반갑습니다. 양정양오입니다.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봅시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시죠? 이분요? 잘 안 보입니다. 이분은. 소리도 안 나와요. 이분인가요? 잘하시는데요? 몇 초 나왔습니까? 잘하시는데요? 다시 볼게요. 한 29, 29, 30이네요. 한 29에서 30 정도 나왔는데 이 영상을 보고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면 될까요?
368 남자 일반부
이 영상을 보면 될까요? 한 29에서 30 정도 나왔거든요. 방금 보여주신 분이랑 홍성건님이랑 거의 비슷한 기록 나왔어요. 29, 30 왔다 갔다 하거든요. 요거를 보면 조금 답이 나올까요? 27 나왔어요? 27초 나왔습니까? 오, 멋지다.
368 남자 일반부 양동자용호 씨.
이거 보면 이제 알겠죠? 이거 아프리카가 있네요? 방송할 때 쓰셨어요, 이거?
성종이 화이팅!
어디 있습니까? 이분은, 이게 어디 있어요?
어디? 이분인가요? 당최 이걸 알 수가 없네. 이거 어떻게 확인해야 됩니까? 이분인가요? 저기 저 아프리카 좀 채팅 좀, 네, 좀 살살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프리카? 오늘 왜 이렇게 사람 많이 들어왔지? 뭐 핫이슈인가 그거 안 떴는데 오늘은? 왜 이러지 이거? 아, 그래요? 어디신지 모르겠는데 끝나고 이게 레인이 아마 포함이 된 것 같은데요. 기록이 끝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봅시다.
주경아, 배치기만 하지마. 배치기만 하지마. 와우, 깔끔하다.
이분인 것 같네.
성주경 화이팅!
녹색이 아닌데? 이분인 거 맞나요?
1등, 1등, 1등.
녹색이 아닌데? 근데 이분이 맞는 것 같은데?
1등.
28초 55네요. 최고 기록이 얼마시죠? 최고 기록이 근데 얼마세요? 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최고 기록이?
368 남자 일반부 면동 차용호 씨.
성주경 화이팅! 주경아, 배치기만 하지마. 배치기만 하지마. 와우, 깔끔하다. 성주경 화이팅! 1등, 1등, 1등. 1등.
일단 28초, 27초 대라면 저도 이제 약간 이제 그런 지금 위치거든요. 거의 저랑 같이 이제 연습을 하신다 보시면 돼요. 일단 제가 이 28, 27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이 물잡기가 이제 힘이 끝까지 당기는 힘이 중간에 퍼지거든요. 발차기도 제대로 차지도 않는 것 같고요. 그걸 봤을 때 아마 발동작 물잡기랑 발차기를 이제 연습을 해야 됩니다. 따로따로. 발차기는 발차기만, 팔동작은 팔동작만. 그리고 다시 컨비네이션으로 다시 연습을 해야겠죠.